안녕하세요, 김대리입니다. 점포 개발들로 일이 바빠지다 보니 영상 업로드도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짧게 자주 올릴 예정이니 짧게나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1년도 안 돼서 3호점을 오픈하시는 점주님의 사례입니다. 평택에 위치한 무인카페 101이라는 매장인데요. 연세가 있으신 여성분이 사장님으로 계십니다. 작년 가을경 부업으로 하실 아이템을 찾던 중 소개를 받아 뵙게 되었는데요. 무인카페 쪽에서 그래도 정직하게 일을 하다 보니 소개를 받아 창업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상권을 찾는 것부터 머신을 알아보시는 것까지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점포를 찾으시는 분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억에 많이 남는 점주님이신데요. 열심히 준비하시는 분들은 결과도 확실히 다르더군요. 작년 가을 오픈한 1, 2호점이 모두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1호점은 지금도 한 달 300만원, 2호점은 360만원씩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3호점 자리를 찾게 되어 6월 말에 오픈을 하였는데요. 오픈 초기이니 좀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1, 2호점 매출의 중간 정도 수준으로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월세가 40만원도 안 되는 자리라 실제 수익은 더 높아지실 것으로 보입니다. 매장을 늘려가며 점점 더 효율적인 매장을 만들어 가시는 것 같아 제가 기분이 좋습니다. 이런 분들께 더 좋은 메뉴를 개발해드리고 재료의 원가를 낮춰드리는 일을 하는 게 저희 일인데요. 101이 조금이라도 수익이 더 날 수 있는 매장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점주님과 제가 모두 잘 돼서 선순환을 이룰 수 있는 구조가 저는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일방이 아닌 양측의 노력이 모두 필요하겠죠. 공짜로 얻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예산을 타이트하게 잡고 시간이 들더라도 리스크가 적은 매장을 위주로 오픈을 하다 보니 최근에는 다점포를 오픈하시는 점주님이 늘어나고 계신데요. 이런 사례들이 많은데 다 보여드리지를 못해서 앞으로는 무인카페 샵인샵, 유무인 전환, 새로운 창업 아이템 등 여러 사례들을 올려보겠습니다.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